이 여행의 백미죠.
두 분 이렇게 당나귀 타고 오셨는데 저희 집에서 드시고 가세요.
진짜요?
네.
오, 야, 얘 때문에 그렇게 밥 얻어먹는 거야?
친절한 미자씨, 명섭씨 부부 덕분에 잠시 쉴 곳이 생겼습니다.
근데 이 동네 진짜 우연히 들렀는데 너무 이쁘네.
부부는 펜션을 운영 중이라는데요.
아, 우리 여기서 텐트 좀 치고 자도 돼요?
<laughs> 얘 때문에 우리가 딴 데 가서 잘 수가 없어요.
아, 얘 때문에.
여기 같이 자야 되기 때문에 텐트를 갖고 왔거든요.
우리 여행하다가 이런 데 만나면 이 우리 호택이한테는 5스타 호텔을 만난 거예요. 네.
덕분에 오늘 잘 곳도 마련했습니다.
오, 예.
야, 오늘은 그럼 여기서 놀자.
하루 종일 걷느라 고생한 호택이도 조기 퇴근에 한껏 기분이 좋아 보이는데요. 마당 한켠에서 완벽한 휴식을 맛봅니다. 어느덧 해가 저물고
뭐. 야!
아야.
아, 이게 뭐야?
이게 개두릅이에요. 얼려져 있던 거를 귀한 사람한테
개두릅, 뭐.
귀한 손님 올 때만 먹는다는 개두릅 푸짐하게 내온 부부.
너무 맛있겠죠? 이거 제가요 한 입 한 입 따가지고 이렇게 삶아서 보관했어요.
부드러우면서 아삭아삭 싱그럽고 풋풋한 맛이 일품인 개두릅에 양념장 올려주면 제철 아니면 맛보기 힘든 귀한 개두릅 비빔밥이 완성됩니다. 오늘 처음으로 제대로 된 밥 먹어보는 두 사람.
맛있게 드셔보세요.
예, 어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때요? 진짜 맛있죠?
좋아. 이게 딱 봐선 도시 스타일인데, 시티즌 스타일인데.
진짜 살다 보니까 여기만 데가 없더라고요.
어허.
저희가 이제 서울에서 살다가 어느 날 남편이 이제 여기 오게 됐는데 이렇게 강릉에 공기만 이렇게 마셔도 서울에서 쌓였던 스트레스가 녹아나고 버려지는 것 같더래요.
또 여기서 멍 때린다고 그러는데 저는 멍 때리는 것도 필요하더라고요.
고수님만 뭐 여행 다니면서 살고 싶은 대로 막 누리면서 사는 게 아니라 두 부부도 살고 싶은 대로 사시네요. 저 혼자만 살고 싶은 대로 못 사네요.
아닙니다. 선생님 멋지게 사시는 겁니다.
과정 자체가 여행이라는 거죠. 오직 나만 경험을 했던 그런 여행이잖아요. 변별력이 굉장히 있는 그런 추억이 되는 거죠.